오늘 쇼프팀 재판관들입니다. 아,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읽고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주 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네 모든 성문 안에서 너를 위해 네 모든 지파에 두루 재판관과 직무 수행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의로운 재판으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고 사람들의 외모를 중시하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로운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전적으로 의로운 것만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주 여호와 네 하나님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상속하리라. 아멘. 아멘. 여기에 십팔 절에 보면 재판관이 나오죠. 그게 쇼프팀입니다. 그 다음에 직무 수행자가 나오는데 어 이제 우리 다른 성경에는 지도자라고 나와요. 그게 뭐냐면 쇼프팀과 쇼트림이 되겠습니다. 쇼프팀과 쇼트림 좀 헷갈리죠. 제가 맨날 이것 때문에 헷갈리고 있어요. <laughs> 쇼프팀, 쇼트림. 근데 이제 제가 안 헷갈리기로 한 게 뭐냐면 에, 이 쇼프팀의 원형이라고 그러나요? 샤파트예요. 그러면 어, 쇼트림하고 조금 다른 거죠. 그죠? 가운데 자가 달라요. 쇼, 어, 프팀. 네, 쇼프팀, 아, 재판관들입니다. 샤파트, 이제 재판에서 나오는 얘기고요. 자, 볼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어요. 그죠? 출애굽을 해가지고 막 이제 가잖아요. 가는 가운데에 중간중간에 어 이제 이드로가 나타나는 장면이 있죠. 거기가 어디였죠? 출애굽기 중간쯤 십팔 장에 나타납니다. 이제 어, 출애굽기 보면 이제 이드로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잖아요. 저 뭐죠? 어, 토라 포션의 제목으로 이드로가 나옵니다. 그게 십팔 장이에요. 근데 뭐냐면 이제 이드로가 그 데리고 오잖아요. 모세에게. 모세에게 누구를 데리고 오죠? 딸과 어, 손자들을 데리고 온단 말이에요. 데리고 와서 어, 이제 뭐 반갑다 하고 그 다음에 모세가 이, 어, 홍해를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넌 그 모든 하나님의 역사를 다 누구에게 얘기해요? 이드로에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드로가 하나님 찬양하죠. 그러면서 제물을 올려드려요. 그리고 난 십팔 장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보니까 어, 이렇게 자고 일어났는데 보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 옆에 서 있어요? 모세 옆에 쫙 서 있는 거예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게 뭔 일이냐? 장인어른께서 사위에게. 그러니까 아, 네, 어르신, 장인어르신, 백성의 옳고 그름을 위해서 판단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판단해 달라고. 얼마나 갈등이 많았겠어요. 뭐냐? 왜? 어, 이집트에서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어요? 뭘로 살았어요? 종으로 살았잖아요. 노예로 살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대소사를 누가 했어요? 주인들이 했어요. 그리고 자기의 주장이라는 게 없었단 말이에요. 할 수도 없었어요. 왜? 노예 신부였기 때문에. 근데 지금 자유자가 된 거예요. 그죠? 다 나왔어요. 나왔더니 이제 자기의 이게 이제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일개 옳고 그름에 대해서 막 대판 싸움이 나오기도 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누가 옳냐 이거를 지도자인 모세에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줄 서죠. 그랬더니 그러면 그러니까 그것이 옳지 않다. 누가 누가 그랬어요? 이드로가 그랬어요. 자, 읽어볼게요. 십팔 장 출애굽기입니다. 십팔 장 이십일 절. 또 그대는 온 백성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하며 탐욕을 미워하는 자들을 예비하고 그런 자들을 그들 위에 세워 천 명의 치리자와 백 명의 치리자와 쉰 명의 치리자와 열 명의 치리자, 치리자로 삼아. 누가 얘기한 거예요?
이드로가 얘기한 거예요. 모세에게 어르신의 말을 들어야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읽어볼게요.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가 말한 모든 것을 행하여 온 이스라엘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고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명의 치리자와 백명의 치리자와 쉰명의 치리자와 열명의 치리자로 삼음에 그들이 모든 때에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사건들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작은 문제는 다 스스로 재판하더라. 아멘. 여러분들 재판 해보셨어요? 재판장, 재판관으로서 있죠. <laughs> 우리에게 어느 누구도 재판해달라고 요청하지 않아요. 네. 한국은 옛날에는 곧바로 판사로 갈 수도 있었대요. 근데 지금은 아 찾아봤잖아요. 이것 때문에 변호사하고 검사하고 그 다음에 판사로 간대요. 판사로 가는데 곧바로 담당 판사라는 게 걸로 가는 게 아니고요. 그 옆에 옆에 앉는 판사 옆에 앉는 뭐라 그러죠? 배석 판사, 배석 판사라고. 그러니까 원래 판사가 있고요. 그 옆에 한두 사람씩 판사들이 서, 있, 앉아 있어요. 요 배석 판사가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담당 판사가 되고 그 다음에 부장 판사가 된대요. 야, 참. 그리고 부장 판사 하다가 은퇴하면 다시 변호사로 간대요. 근데 저희에게 재판해달라고 요청 안 해요. 왜요? 이런 과정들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에 어떤 사람을 세우라고 이야기하는지 나왔어요. 이십일 절과 이십오 절에 나왔어요. 제가 딱딱 해놨어요. 누구예요? 능력 있는 사람이래요. 능력, 지금 어, 이드로가 백성 중에서 모세야, 그대는 온 백성 중에서 능력 있는 자를 뽑아라 그래요. 능력 있다, 힘 좋다, 아주 그냥 머리가 좋다. 그, 그게 능력 있는 자다? 아니다. 자, 두 번째 줄 볼게요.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여러분들은 능력 있는 자이십니까? 아멘이에요. 우리 하나님, 하나님 두려워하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이잖아요. 그 다음 또 하나 있어요. 진실한 자. 여러분들 능력 있는 분들이시죠? 왜요? 주님 앞에 진실하시잖아요. 아멘. 또 하나 있어요. 탐욕을 미워하는 자. 여러분들 능력 있는 분들이시죠? 왜요? 세상에 탐욕을 어떻게 해요? 미워하기 때문에. 재물을 미워한다는 거 아니에요? 탐욕을 미워하는 거예요. 탐심이요. 이것을 미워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드로는 모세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첫째가 뭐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얘기는요, 세상, 세상에, 우리 지난주에 했던 얘기예요. 세상의 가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가치 기준이라는 얘기예요. 말씀의 진실함을, 그 진리의 말씀이 나의 삶의 가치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예요. 그 자가 능력 있는 자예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능력 있는 자들입니다. 내가 능력 있는 자인가? 나를 돌아봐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정말로 두려워하고 경외하고 있는가? 나는 정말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그 진실함으로 그 어, 잣대를 나부터, 그 잣대를 저 사람부터가 아니라 나에게 그 잣대를 대고 있는가?
돌아보고 다른 사람을 그 잣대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탐심이요. 탐욕이요. 내가 무엇인가를 취하고 싶어. 근데 이것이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거를 취하고 싶은지 아니면 나의 욕심, 나의 탐욕으로 인해서 이것을 취하고 싶은 건지 그걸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어야 된다? 네, 능력 있는 사람인데 지금 재판관, 재판장, 쇼프팀에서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판의 업무 우리 이야기했어요. 자, 아까 네, 능력 있는 사람도 이거 있죠. 한 번 정도는 또 봐야 되잖아요. 히브리어. 능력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볼게요. 에노시 하일, 에노시 하일. 네, 여기 있어요. 주보에 <laughs> 에노시 하일이라고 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르에를 봤어요. 르에의 앞에 맨 앞에 글자가 뭐였죠? 레시, 레시, 레시가 뭐예요? 우리 지난주에 얘기하면서 막 어, 머리가 있고 막 손이 있고 입이 있고 막 그 얘기 했었잖아요. 알파벳에서. 그죠? 레시, 머리예요. 그냥 단순히 내 머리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의 지혜예요. 지식이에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르에를 이야기할 때, 르에를 얘기할 때 나의 이 머리 안에 있는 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의 관점을 갖고 있는 것, 정말 그건 나의 사고잖아요. 나의 생각이잖아요. 우리는요 지금 어디를 지나왔어요? 르에를 지나왔다고요. 그 전에 또 뭘 지나왔죠? 에케브 지나왔잖아요. 에케브, 가장 낮은 자, 겸손한 자. 겸손함을 지나지 않으면요 르에를 지날 수 없어요. 르에를 지나지 않으면 쇼프팀을 갈 수가 없어요. 자, 우리는 르에를 지나왔다니까요. 우리의 생각과 사고가 정말 하나님께서 인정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너희는 뭐다? 재판장이다. 재판관이 되어지는 거다. 근데 재판관이 되어지는데 그 재판이, 재판장이 되는 그 기준은 능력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그리고 세상의 탐욕을 미워하는 자다. 너희가 그 자리에 지금 서야 된다라고 임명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임명하시는 거예요. 저를 임명하시는 거예요. 임명 받았습니다. 아멘 하셔야죠. 임명 받았어요. 재판관으로, 지도자로 임명 받았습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능력 있는 자로 살아야, 살아야 돼요. 내가 힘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내가 물, 요즘 뭐 물질 세계라 물질이 많아서 뭐 이제 재정이 막 당, 뭐 악어백인지 뭔백인지 하여간에 이게 많아가지고 힘이 있어서 능력 있는 자가 아니라고요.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정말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며 주님의 그 의로움만을 구해야 해요. 자, 말씀을 또 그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십구 장, 아니, 아니, 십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볼게요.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고 사람들의 외모를 중시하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로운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아멘. 자, 봐요. 재판의 기준은 뭐예요? 재판의 기준?
재판을 굽게 하지 마라. 아, 굽게 하는 게 뭘까? 굽는 거. 재판은요, 우리 올곧어야 된다 그 얘기 하잖아요. 올곧어야 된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야 된다. 요 때는 내가 친하니까, 친한 사람이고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똑같은 사건인데 어, 어 이거 아니야. 나 별로 나에게 이렇게 별로 좋게 하지 않아. 기분 나빠. 그래서 너는 뭐 돼요, 안 돼요? 굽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서 보면 사람들을 외모로 취하지 중시 여기지 말라. 뇌물을 받지 말라. 조금 전에 뭐 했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야 진짜 잘생겼다, 야 진짜 예뻐, 저 사람은 죄 안 지었을 거야. 맞아요, 안 맞아요? 아유, 아니죠. 우와, 저 사람 나에게 어, 여기다가 이렇게 슬쩍 이렇게 이게 뭐가 있긴 하다. 아우, 슬쩍 이렇게 하나 싹 넣어줬어요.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싹 넣어줬어. 이게 어떻게 여기서 나오지? 싹 넣어줬어. 오, 이게 뭐가 뭐가 나 뭐가 종이가 걸리네. 열어보니까 어, 누가 아, 저 사람이 줬을 거야. 오케이, 내 죄 없음. 근데요, 밑에 보세요. 뭐래요? 지혜로운 자. 지혜가 뭐죠? 지혜가 뭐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 아멘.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굽게 한대요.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하나님을 알기를 구하고 갈망하시죠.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왜요? 왜요? 하나님을 왜 더 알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그렇게 하잖아요. 왜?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왜 닮기, 닮, 닮고 싶으신데요? 사랑하니까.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그랬어요. 사랑하는 만큼 믿는다고 그랬어요. 믿는 만큼 어떻게? 우리의 삶이 그 순종함으로 나간다 그랬어요. 그 하나님의 지혜. 사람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가 같을까요? 안 같을까요? 전혀 다르죠. 완전 다르죠. 자, 그 다음에 볼게요. 너는 전적으로 의로운 것만 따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의가 뭐예요? 째덱, 째덱이죠. 그렇죠? 의. 쯔다카라고 있어요. 그거는 구제예요. 우리 구제해요, 안 해요? 하죠. 하죠. 왜 대답이 없어요? 하죠. 왜 하세요? 아, 구제가 뭐예요? 쯔다카가 뭐예요? 가난한 사람, 누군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죠? 근데 거기까지 끝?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왜 구제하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왜? 이 쯔다카, 규제가 없이는요, 우리가 의인, 의인의 반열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 사랑하는 그 단계가 뭐냐면 쯔다카예요. 그를 보살펴야 하는 거예요. 살게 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그 의로운, 의로운 것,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재판관 그 자리에 서야 하고요. 그 의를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행해야 해요. 그래야 하나님께, 하나님의 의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하다 칭하세요? 의롭다 칭하다 칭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아멘이시죠? 근데 하나님의 지혜와 우리의 지혜는 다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쭉, 아, 이거 있어요. 이거. 어, 제사, 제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데, 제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데, 우리 양 올려드리죠. 저기 소도 올려드리죠. 다 끌고 왔어요. 제물을 집에서 일 년 동안 어린 양을, 어, 일 년 된 어린 수소를 잘 제물로 올려드릴 때, 이게 이제 우리가 레위기에서 나오는, 어, 했었던 이야기인데, 잘 이렇게 키워서 데리고 와요. 근데 거짐 다 와가지고 돌을, 돌을 잘못 밟았어. 요것이. 그래가지고 발뒤꿈치가 조금 까졌어요. 흠이 생긴 거야. 그런데 집이 저 갈릴리야. 저 위에야. 갈릴리에서부터 얘를 잘 데리고 왔는데 예루살렘 거짐 다 와가지고 딱 발뒤꿈치가, 허벅지가 까진 것도 아니고 발뒤꿈치가 조금이 까졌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어떻게 해? 다시 갈릴리까지 가서 다른 애를 데리고 올 수가 없어. 근데 아이, 괜찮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잖아. 내가 정말 잘 키워서 왔는데 얘를 드려도 받으실 거야. 왜냐하면 내가 정말 드리고 싶거든. 그게 뭘까요? 내 생각이에요. 그게 사람의 지혜예요. 옆에서 야 이거 어떡하니, 이거 고민을 해 막. 그래가지고 어머 장로님, 어머 권사님 이거 어떡해. 에이 괜찮아 괜찮아. 하나님 받으신다니까. 뭐라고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기준은 무엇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 내가 편한 거예요. 편하길 원하는 거예요. 자, 갈릴리까지 다시 갔다가 그 제물을 골라서 흠없는 것으로 다시 데리고 오려면 정말 많은 시간을 또 걸어갔다 걸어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괜찮지. 내 편리함이죠. 나의 주관인 거예요. 하나님 그건 받지 않으세요. 기뻐하지 않으세요. 도리어 차라리 하나님 이런 상황이 되어졌습니다. 이러고 하나님한테 아뢰야 되는 거예요. 내가 요거 어, 해보지. 사람한테 묻는 얘기가 아니고요. 물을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한테 물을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들고 나가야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대로 우리는 따르면 되는 거예요. 아멘. 이게 하나님의 진리예요. 하나님의 지혜예요. 하나님의 선입니다. 네.
네, 제가요. 또 넘어갈게요. 쭉 넘어갈게요. 하나님은요, 우리 이 모든 심판에 대해서는요, 볼게요. 다시. 우리 지금 구약을 이야기했어요. 신약으로 가볼게요. 재판과 심판이 있어요. 그죠? 같을까요? 틀릴까요? 제가 여기다 적은 거 있죠? 어, 없나요? 안 적었네. 아, 여기 있네. 네, 재판은 샤파트고요. 심판은 미슈파팀이에요. 그러면 이, 그러니까 샤파트와 미슈파팀은 또 뭐가 다를까요? 재판은요, 하는 과정이에요. 미슈파팀은 선포예요. 우리는요, 재판의 과정 가운데 들어가요. 아멘이신가요? 우리는 재판의 과정 가운데 들어갑니다. 자, 우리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볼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우리 다 외우셨죠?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뭐에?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는 재판장에 서요. 선다니까요? 안 설 것 같아요? 서요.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선고 받아요? 안 받아요? 선고 받아요. 재판을 받고 심판 가운데 들어가요. 근데 여기에서는 뭐라 그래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이거는 저주의 심판인 거예요. 그 가운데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로 이십사 절 읽었으니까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또 읽어볼게요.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모든 심판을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것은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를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해놓고 이십사 절이 간 거예요. 자, 심판을 누가 하세요? 하나님이 하십니까? 지금 뭐라 그래요? 이십일 절에? 이십이 절에? 아들에게 맡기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심판의 영역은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 예수님이 재림해서 오시든가 우리가 가든가 간에 그 자리에 설 텐데 하나님 앞에 서는 게 아니라 누구 앞에 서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선다라는 얘기예요. 예수님 앞에 선다. 내 아버지가 지금 이십삼 절에 보면 왜, 왜 아들에게 맡기셨을까? 왜? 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온 예수님도 온 우주를 창조하셨지만 함께 창조하셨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권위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권위 앞에 우리는 납작 엎드립니다. 그런데 그 권위를 누구에게 지금 양도하신 거예요? 예수님께 한 거예요. 우리 아버지와 아들을 우리 우리를 생각해 보자고요. 아버지가 음 하는데 아버지 옆에 딱 계시고 아들아, 딸아, 네가 음 해. 그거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다니까요. 아버지에게는 모든 자가 절하는데 아들도 어떻게 해요? 절 받기, 공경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누가? 아버지가.
그래서 그 심판을 아들에게 양도하신 거예요. 우리는 우리는 주님 앞에 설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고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자. 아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능력 있는 자라고 그랬잖아요. 마찬가지로 누구를? 예수님. 아들, 하나님의 독생자 되시는 그 아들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심판이 무서워서? 아니요. 하나님은 그 자체만으로도 그 공경하고 두려워하고 그 경외하는 그것 자체만으로 하나님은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을 아들에게 양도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지혜 지나갔고요. 우리 치우치지 말라 우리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십칠 장 일, 십일 절 읽도록 할게요. 곧 그들이 내게 바, 가르칠 법의 판결에 따라 그들이 내게 알려줄 판결에 따라 행할 것이요 그들이 내게 보여줄 판결을 거부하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말지니라. 아멘. 우리 기도할 때 그런 기도 많이 해요. 저, 제가 그런 기도를 많이 해요. 하나님, 주의 길로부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이 온전히 주님을 향해 향하는 그 사역들과 그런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쪽에서 <laughs> 잡아끄는 것도 많고 이쪽에서 <laughs> 잡아끄는 것도 많고 세상의 소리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돼요. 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돼요. 세상의 지혜가 얼마나 많은지. 주님, 그거 말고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이 없이 오직 진리 되신 우리 하나님, 그분만 쫓아, 우리 주님만 쫓아 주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것, 그 길로만 가게 해주십시오. 우리에게 재판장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지도자로 부르셨어요. 여러분들, 어, 난 지도자 아니야, 난 리더 아니야, 막, 막, 막 빼는 거 있잖아요. 어디에 대장이 되라는 거 아니에요. 어떤 그룹의 공동체의 대장이 되라는 거 아니에요. 정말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진리와 주님의 뜻에 맞게 그 길로 가는 자가 지도자고요, 리더고요, 능력 있는 자입니다. 재판장이고요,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 능력 있는 자, 왕 같은 제사장, 재판장, 재판관이 되시고 어, 네, 리더가 되시는 것입니다. 아멘. 어, 오메르 카운트의 맨 첫 번째가 뭐였어요? 헤세드, 헤세드, 그죠? 그 다음 두 번째로 나오는 게 뭐였어요? 게브라. 네. 그 다음 세 번째가 뭐였어요? 티페렛이었어요. 티페렛이었어요. 자, 음, 우리가 오른손잡이가 훨씬 많아요, 그죠? 근데 우리 성경에서도 그 좌우 이야기할 때 오른쪽을 헤세드로 봐요. 왼쪽을, 여, 여러분도 손으로 하세요. 왼쪽을 게브라로 봐요. 기둥이 이렇게 서 있는데요. 두 개, 이제 성경에서는 우리 의자가 다리가 몇 개예요? 네 개죠. 근데 성경에서는 네 계단으로, 네 개의 다리로 이야기하지 않아요. 세 개로 이야기해요. 두 개 가지고 서요, 안 서요? 두 개 가지고 안 서요. 세 개를 이야기해요. 세 개를 이야기하는데 그 오른쪽 헤세드에 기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게브라의 기둥이 있어요. 아, 자, 이렇게 얘기하면, 자, 어, 헤세드가 뭐죠? 한국말로 자비, 사랑, 러브죠. 그 다음에 게브라는 예, 능력. 뭐 이렇게 나오죠. 그죠? 심판, 진리, 능력 이렇게 나와요. 아주 어, 이, 이지적, 지적이죠. 여기는 정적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뭐 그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하여간에 그래요. 그리고 어, 티페렛. 티페렛은 뭐예요? 인내, 조화, 아름다움, 영광스러움, beautiful, Gloria. Glory, glory, glory. 이게 세 개가 조화가 돼야 돼요. 이쪽에서 잡아 끌면 이렇게 푹, 이쪽으로 잡아 끌면 일이 안 돼, 일이 안 돼. 이쪽에서 이쪽이 강하다. 그럼 뭐가 돼요? 막 이제 이 머리만 커져서 막 저지하죠. 막 그죠? 재판, 판단, 막 능력이 막 살아요. 근데 뭐가 있어요? 지금 가운데 뭐가 하나 있어요? 티페렛. 뭐죠? 금방 인내와 조화와 능력, 그죠? 영화로움이에요. 주님의 영화로움이 딱 자리를 잡아줌으로 인해서 이 사랑과 능력, 그 재판, 판단, 이것이 기둥이 세 개가 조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재판에 있어서 이번 어, 어, 쇼프팀, 쇼프팀에 있어서 이 세 기둥은 너무 중요해요. 우리가 말쿠트까지 일곱 개 말쿠트까지 있지만 앞에 있는 어, 헤세드와 게부라와 티페렛, 이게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말씀하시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진리 가운데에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요걸, 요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말과 마, 우리가 말하죠. 아, 저희 지금 계속 제가 한 시간째, 한 시간 안 되구나. 한 이렇게 떠들고 있어요. 막 말하고 있어요. 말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책임이 있어야 된다. 내가 말했어요. 아니 말로만 No. 내가 이 말을 한다라는 것은 그 말에 대한 책임과 내가 그 삶을 지금 살았냐, 살고 있냐, 살을 것이냐, 그것에 대한 책임이 있는 거예요. 아, 그냥 그냥 말만 한 거야, 그냥. 절대 우리 믿는 사람으로는요, 믿는 사람은요, 일부러 말, 저, 말 실수하는 거는 아, 일부러는 안 하겠지만 적어도 실수할 것 같으면, 안 될 것 같으면 말하지 말아야 돼요. 진짜 말 조심해야 돼요. 우리 저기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 절 볼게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너희에게 지키라고 명하는 모든 것은 어떻게? 지키고 행하되 그들의 행위대로 하지는 말라. 그들의 말만 하고 행하지는 아니한다. 말만 하고 하지 않는 사람들, 행하지 않는 사람들, 이건 악이에요. 자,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오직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고 모든 일에서 그분 안에 이르도록 성장하게 하려 함이라. 그분은 머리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말하기 어려운 거 있어요. 제가 여기에 말의 책임과 용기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말하기 어려운 거 있어요. 근데 주님께서 말하라 하시는 거 있어요. 이럴 때는 해야 돼요. 해야 되는데 내가 그를 지적질하고 판단하기 위한 해서 말을 하는 것이냐? 아니에요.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한다라는 거예요. 이건 분명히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에 집어줘야 되는 얘기고 교훈으로 알려줘야 되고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진짜로. 그런데 그게 너 고쳐 이게 아니고요. 왜 고쳐야 하는지. 주님의 그 표준이라고 그랬잖아요. 말씀이. 그 표준 안에서 말을 하되 주님이 이렇게 말씀했잖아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말을 하나님의 사랑의 그것으로, 그 사랑으로 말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그래도 상처가 될 수 있잖아요. 왜? 우리가 사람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상처가 될 수 있어요. 어, 분명히 저 사람이 나를 위해서 말해준 거 알아요. 사랑으로 말해준 거 알아요. 주님께서 주님께서 그분에게 알게 하셔서 내가 알지 못하니까 그분을 통해서 내가 듣게 하신 거 알아요. 그런데도 사람이기 때문에 상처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말한 자가 그것을 두고 함께 기도하고 또 엎드려 혼자라도 기도해야 해요. 말의 책임보다 더 필요한 것이 말의 용기고요. 그 말의 용기 후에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는 것이 가장 어려운 거예요. 거기까지 가야 돼요. 왜 쇼프팀 가운데에 이 말의 책임과 용기가 나오느냐? 쇼프팀은 뭘로 해요? 말로 하잖아요. 말로 하잖아요. 땅땅땅 치는 것도 다 말로 하잖아요. 판사들이. 판례 뭐 몇 조에 의하야. 그런데 아무리 앞에 판례가 있었고 뭐가 있었고 뭐 근거들이 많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그걸로 끝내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정죄하기 위해서 우리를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여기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을 한번 볼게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세상을 정죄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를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이라. 우리 주님은요, 우리 하나님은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왜요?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쇼프팀을 왜 세우셨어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에 너희가 의롭게 살기, 살게 하, 우리가 우리를 의롭게 살게 하기 위해서예요. 우리를 잘했다 잘못했다 옳다 그르다를 이야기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 가운데에 바로 서서 주님과 깊은 교제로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예요. 우리에게는 쓴뿌리가 참 많아요. 알게 모르게 내가 아는 쓴뿌리가 있는가 하면 남은 아는데 내가 모르는 쓴뿌리도 있어요. 그것들이 드러날 때 주님을, 주님을 힘 입어야 돼요. 주님으로 덮어야 돼요. 예슈아로 덮어야 돼요. 예슈아의 보혈로 덮어야 돼요. 내가 아무리 씻고 씻고 씻는다 할지라도 씻어지지 않는 영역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건 우리 주님이 하실 거예요. 주님이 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내어드리면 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읽은 것 중에 십육 장 이십 절 볼게요. 그리하면 내가 살겠고 주 여호와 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땅을 상속하리라. 아멘. 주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는 삽니다.
우리가 지금 호흡하고 있지만 주님의 진리의 말씀이 없다면 우리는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또 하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땅을 상속하시겠대요. 내 땅 몇 스퀘어 피트 이 이야기 하는 거 아니에요. 땅이 뭘까요? 마음. 그러면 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마음을 상속하시리라? 하리라? 아니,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언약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겠다 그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언약 약속 받으신 거 많으시죠? 제일 네, 뭐부터 있어요? 딱 생각하는 거. 천국이 있죠. 천년왕국의 리더가 있죠. 여러분들 정말 주님의 의로움 가운데에 들어가고 주님의 그 의로움으로 우리의 삶과 모든 척도가 하나님의 진리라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진실되며 탐욕을 미워하는 자라면 하나님의 땅, 하나님이 주시는 땅, 언약, 이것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어, 쇼프팀 한 주간입니다. 르에를 지원 지나왔어요. 쇼프팀입니다. 그 다음은 뭘로 가죠? 키테째로 갈 겁니다. 아니, 키테째 맞아요. 키테째. 그 다음 키탑으로 들어갈 겁니다. 우리 한 주간 동안 쇼프팀의 주간 가운데에 정말 주님의 진리의 말씀과 그 의로움이 우리 공동체와 개인과 가정 위에 그리고 이 사회, 이 온 열방이 쇼프팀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중보하시고 또 그렇게 살아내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또 이렇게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실게요.